없는 게 낫겠죠?
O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럼 지팡이. 헉, 뺏겼다.
아이고.
하나 있어요.
베인덱 좋은 거요?
네.
어?
초반에, 초반에 무조건 레오나랑
네. 빠네라. 제일 자신 없는 얘기군요. 어? 애쉬 나왔다.
꼭 뽑으시고.
세트. 어? 아니 왜 템이 안 나오고 니코 이런 게 나오고 있냐. 아, 나 진짜. 으... 어, 우디르 세트 떴다. 너 저리가. 오케이, 용조.
나이스.
철갑옷에 바루스 넣네? 어, 바루스. 이거 레벨업해서 넣어야겠다.
매겨놓는 거예요.
이 가엔을요?
네, 이게 저거. 그쵸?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제가 맨날 네네.
이따가, 이따가 케일 줄 덱이에요, 저거는.
아, 아, 바루스 버리고 나중에.
네.
아, 이 곡곡 먹어야겠죠?
네, 곡궁 드세요? 몸?
음, 세트 나오고.
그리고 내가 돈 모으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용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네를 이성으로 금방 만들어 주기는 하는데 자이라랑 그러니까 이성을 다 만들어 놓고 자이라 나오면 그냥 다 갖다 버려요.
네.
그럼 어차피 돈이 되거든요, 그거.
아, 오케이.
네. 어차피 걔는 안 낄 거니까.
오케이. 맨 처음에 워익이랑 일성인데 쟤 뭐지?
네, 그라 그라.
아, 그라가스예요?
네.
아, 이 그라가스가 그라가스처럼 생기질 않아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아, 차라리 연패를 박던지.
아니 아니 이거 옆에 막으면 안 돼요.
아, 아 이거, 아, 진 것 같아요. 아, 졌네. 아, 클레드 이성이구나. 아파.
음.
아, 핸드가 안 풀린다. 모르가나 팔고 돈이나 받아야겠다.
네.
어, 이기나? 제발 이겨줘. 아니면 오케이. 아트록스. 아, 잠깐만. 다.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이거 못 이겨.
아, 아트록스 이성이구나. 왜 만나는 사람들마다 왜 다 이성이죠? 기분 나쁜데?
그리고 다 애들이 오, 지금 오라인이에요, 지금.
이거 레벨업 해서 싸움꾼을 넣고
예, 넣어요.
니코는
그쵸? 그게 제일 좋죠. 케일 키우는 거라.
아, 큰일 났어요. 왜 다 이성이야 얘네는. 어, 바루스에다. 이 사람도 척후병에다가 정찰대 가는 건가? 제발 이길 수 있게 한 놈만, 판테온만이라도. 아, 아, 으, 아, 으.
다들 됐어. <laughs> 그러네.
판테온 개사기. 템. 아, 연운. 어, 세트 이성.
아무래도 티 거 맞추기가.
하긴 하이머딩거를 뽑아야 되는데 아니면은 용족 그 세트 효과를 맞춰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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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애쉬 이성이 이렇게 좋구나.
저랑 연은 연운이 낫죠?
오케이. 아, 하긴, 아, 하긴 그러고 보니까 레오나가 한 번도 안 보였네. 버그인가?
아, 레오나는 안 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필요 없어요.
으흠.
레오나.
아, 세트 이성 괜찮다는데 악동이구나 얘. 와, 잠깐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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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게 구인수 구인수가 중요한데.
아, 으. 어, 워익 일단 만들게요. 이성?
네, 만들어야 돼요. 워위까지는 만들고 넣는 게 낫죠? 그라스.
그라가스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와.
<laughs> 버그인가? 지금 제가 처음부터 본 와중에 그라가스랑 레오나가 한 번도 안 떴어요. 아, 레오나 딱 한 번 떴는데 팔았다. 맞다 맞다. 레오나는 팔았다. 어, 이기나? 오케이.
걔 누구냐?
어, 어딨어?
노틸? 이렇게.
어, 싸움꾼 차라리 이거 차라리 리본 버리고 누누 넣을걸.
민다니님 어서오세요.
그쵸, 그게 낫죠.
아, 잘 버틴다 갑자기. 아, 어, 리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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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해준다. 믿, 믿고 있었다고. 아, 리본 스턴 괜찮네. 잘가. 일단 다행인 건 칠 등은 무조건 확정이다. 좋아요. 팔고 레벨업 해야겠다. 레벨업 하고 노틸러스. 노틸러스가 기산. 네, 구인수 넣었어요. 어, 니코 떴다. 잠깐만, 이거 킨드레드 일단 살까요?
나이스다. 이거 캐로 뽑으면 돼요. 에?
킨드레드.
어, 킨드레드 사야 돼요. 킨드레드 있어야 돼요.
오케이. 이러면은 쓰죠?
한들려서. 아니요, 이따가 좀만 있다가 애쉬 버릴 거예요.
아, 애쉬 버려요? 얘 삼성 되는데?
네. 킨드레드가 아니요, 사- 어차피 내, 다 쟤네는 안 만들 거예요.
네. 아, 애쉬는 삼성 안 만들어요? 그냥 팔아버려요?
안 만들어요. 어차피 이따가 용족 애들이 이따 싹 다 버릴 거예요.
아,
지금 잠깐.
장갑? 오케이.
어,
제, 아하. 와, 이게 용족이 생각보다 돈 벌기는 좋구나. 그래서 존버해야 되는구나.
어.
아, 제발 하필 끌려도.
이거 쓰레쉬가 아직 하나도 안 나왔었어요?
네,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음.
아니, 얘는 뭐야? 왜 안 죽어?
죄송해요.
와, 바루스 이거
에, 꼭 사셔야 돼요. 오십 맞추지 말고.
늘려 일단.
응, 들려요.
와, 좋다 킨드레드. 아, 근데 얘가 드레이븐이라. 오, 이겼다. 여하 가엔. 가엔의 힘이다 이거는. 자, 레벨업 되고.
아이고. 그냥 좀 죽지. 아이.
아, 드로우 되셨나 보네. 어, 가렌?
에, 가렌, 가렌.
볼베? 볼베 뽑아요?
볼베요?
네. 아닌가?
틸 넣어야죠. 비에고 빼고 노틸.
노틸? 비에고 비에고? 아, 철갑 때문에. 아, 이게 모든 아군 방어력이 있구나.
네. 철갑기사 때문에. 쓰레쉬가 안 나와서 문제네, 근데.
그러게요. 쓰레쉬가 나와야 되는데 쓰레쉬가 안 나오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레오나를 가지고 있을 걸 그랬나? 와, 씨, 깡패야. 잭스 깡패야. 일성인데. <laughs> 씨, 미쳤네. 와.
봐드릴게요. 아, 쟤 다 버리고.
타릭.
어, 타릭 나와야 되고, 타릭 끼세요. 이제부터 용족 애들 뺄 거예요.
아, 이제부터 용족을 빼요?
네.
세트를 빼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어, 타릭. 케일! 케일을 뭘로 바꿔야 돼요? 모익?
K. 아니요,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있는 거 다 줘요?
네, 다 줘요.
잠깐만. 아, 이러면은 니코 줄걸. 니코를.
어, 아, 다음 판에 주면 돼요. 천천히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람은 그 벨코즈덱인가 본데? 가자, 가자! 와, <laughs> 케일 미쳤다.
응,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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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할 거예요. 위에.
와. 그냥 이거, 와, 너무 쩐다. 와. 자, 뽑고. 애쉬 팔고.
진짜 좋아요.
아! 곡궁하고, 이거, 구인수를, 네.
이거 세트, 네. 세트 버리시, 잠깐만요. 보고. 내가 보고. 이거 윅 버리시고요.
워익이요? 네.
네, 윅 버리시고 럭스 넣으세요.
이걸 이제 앞으로 놔야겠죠, 얘들?
자, 이제 얘를 감싸야죠.
아, K를요?
어, K를 감싸야 되는데 이거 제, 제, 제 세트 버리시고
네.
네, 제 라이즈 넣어요.
라이즈? 볼게요. 그, 얘, 킨드.
분수요? 있는 거, 예, 제가 저, 저, 줘도 돼요. 저 좋아. 가렌 나오면 가렌 꼭 뽑으시고.
아, 가렌이 기사라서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다. 좀 위치를 바꿔야겠는데?
이거 뒤에 애들 버리세요. 우디르, 다이애나, 비에고.
어, 잠깐만, 이거 지나 설마? <laughs> 다행이다. 아, 분신한테 질 뻔했네.
나이스, 나이스. 플래시 떴어요? 나이스.
럭스 이성 됐고, 이제
제, 제, 제 버려요.
어, 제발, 제발.
이천이십 년
이겼다. 아, 와, 이거 케일 무적 때문에 살았다.
<laughs>
하고 라이즈, 라이즈 이쪽,
아니, 아니, 아니. 라이즈가 이쪽에 있고, 라이즈 앞으로.
이렇게?
아, 그쵸. 감싸야죠.
가렌? 나오면?
가렌 넣어야죠. 다 늘리시고 가렌 뽑아야 돼요, 무조건.
넵, 알겠습니다.
지금 저랑 똑같은 덱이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성수 차이로 이긴 것 같은데요? 성수 아니었으면 이건 졌겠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제발 사셔야 되는데 다행이다.
살았어요.
다행이다. 하이머딩거. 아, 이거 그냥 레벨업까지 그냥 버틸까? 아니, 지금 쓰레쉬랑 칠십 원이요.
레벨업 얼마나 남았어요?
그냥 이거 업할까요?
업해요. 업해서 구 원짜리 많이 나오게.
아, 망각 세트.
할 때나. 예.
저희가 지금 근데 망각이 되나요? 뭐뭐 있지? 아, 쓰레쉬가 있구나.
쓰레쉬가 들어가 있으니까. 망각 들어갔었어요.
어, 나 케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케일아, 핸들링, 핸들링 어디가? 어, 왜 개 때리고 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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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차피
죽여, 죽여. 나이스. 변신하기 전에 잡았다. 와, 케일 이성 너무 좋다.
저는 이제 관전할게요.
어, 케일? 노릴 수 있나? 비에고? 아, 어, 잭스, 잭스 나쁘지 않아.
나이스.
노... 이거 잘하면 일 등 하겠는데요? 잭스 녹인 순간부터?
파이팅.
아, 킨드레드 이성 뜨였네, 저 사람은. 아, 이 효과가 그거예요? 음흠.
응, 응.
케일. <laughs>
아, 진짜 가렌만 나오면 완장판인데.
아, 벌배 뭐야. 어, 돈이다. 비에고.
아, 드레이븐. 아,
얘를 여기다 놓고 팔고 얘 거 넣을게, 그냥 템? 어, 뭐야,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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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깐만. 뭘 바꿨어?
오, 깜짝 놀랐네.
나 깜짝이야.
아, 그, 왜 쓰레쉬가 들어갔나 했네. 팔고 넣자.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됐다. 모데는 군단에다가 용사냥꾼이구나.
어, 얘 좀 세요.
나이스.
아, 이거
뛰었다.
띄워진 게 누...
근데 얘가 티모가 없어서. 아, 티모가 있네. 티모 이성이네.
네, 티모 뽑은 것 같아요. 티모한테 템, 템을 다 줬네. 와, 하이머딩거 왜 이렇게 세? 아, 스턴! 스턴 제발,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어, 무적! 제발. 어, 나이스. 와, 역시 케일 이성인가?
나이스.
아니, 근데 왜 자꾸 저런 애들 만들지? 케일, 킨드레드, 어, 킨드레드?
빠지다. 네, 랩 빼세요.
킨드레드! 이성.
나이스.
근데 케일이 이성이 됐네요?
어, 이거 케일 잘하면 삼성 만들 수도 있겠다. 이거,
아, 이거 구 레벨이 최대구나.
네, 구 레벨이 최대예요.
와, 저 이거 뭐지? 롤토체스 하면서 칠연성 처음 해봐요. <laughs> 이 뭐지?
<laughs>
근데 다리우스, 아, 이게 그래서 십오 퍼센트 확률로만 뜨는 거구나. 이 사람 좀 템이 좀 아쉽네. 다 나눠줬구나.
그러니까 너무
와, 근데 모데는 진짜 단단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앞에 애들이 이제 단단하게 팔 초 동안은 버텨줘야 돼요. 오 초? 오 초? 팔 초?
아, 진화를 해? 아, 진화하기까지 버텨야 되니까.
네. 네.
아, 케일? 있겠다. 잠깐만, 렐, 뭘 먹은 거야? 뭘 먹은 거야? 아, 스턴 나이스. 어, 잠깐만, 살아야 된다. 어, 제발. 케, 케이라, 케이라. 케일, 케일, 케일. 아, 제발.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쟤 뭐야? 아, 다행이다. 아, 이겼다.
나이스.
아, 루나니.
아,
시간. 어, 케일. 케일.
또 나왔어? 네네네, 불배 버려요.
피해고. 어, 쓰레쉬 그냥 찍자. 아, 씨. 이거를 라이즈 줘야겠죠? 라이즈가 낫겠죠? 근데 안 뜨네.
얘 좀 세다.
어, 나이스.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게 걸리네.
아, 나이스다. 근데 이 판 진다 생각하고 해야 돼요.
아, 근데, 예. 그래요? 오케이.
네. 너무 세다, 얘.
케일만 지나면, 어, 이겼다. 케일 진화했다. 끝났다, 이거. 아, 스턴?
아니, 한 명 죽었.
이건, 이긴 것 같은데요?
나이스.
킨드레드가 이성이라서.
어, 어.
안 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기사는 사 세트고, 신비 구원 삼 세트에 철갑 이 세트.
완벽한 조합이죠.
어, 티모 잘 들어갔다.
아, 근데 스턴이 너무 많다. 진아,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진아, 그렇지. 끝났다. 와, 블루 주길 잘했다, 이거. 아, 잠깐만. 어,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와, 세다. 잘가. 와. <laughs> 케일, 케일. 케일이 떠야 돼. 아, 가렌? 이거 다리우스 팔고.
가렌, 다리우스 팔고 이제 가렌 돼야 돼.
오케이. 서풍. 하이머. 가렌. 아, 이거 파, 팔자, 팔자.
가렌은 쓰레쉬랑 자리 바꿔주세요.
아, 아이고, 오케이. 좀 이따가 바꿀게요.
네, 저, 아니,
아, 얘 뭐야, 암살자예요? 아, 앞으로 다가오냐? 돈! 돈 주세요! 돈! 아, 다리우스 진짜. 오! 떴다! 떴다!
이겼다. 이거 그냥 이겼어요.
와. 이거 누구 줘야 돼?
이거 그냥 아무나.
거학? 거학은 누구 줘야 되지? 가렌 줄게, 이거?
<laughs> 아무나 아무나.
와. 와, 영롱하다.
아, 이거 그냥 이겼다.
와. 너무 <laughs> 영롱하다.
와, 나도 이거 케일 삼성은 처음 봐요.
와. 와, 진짜. 아, 너무 멋있다. 와, 사십사 원이네. 와.
내가 가렌 삼성 한번 봤었거든요.
가렌 삼성이, 가렌 삼성도 <laughs> 대단한데요? 와.
쟤는 그냥 혼자 있어도 이기던데요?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와.
다 카톡 빵 하니까 다 죽던데?
아, 얘 궁이, 아. 멋있다. 와, 케일 진짜 영롱하다.
어, 얘 이 정도면 그냥 이거 봐, 와.
와, 뭐야, 방금? 이게 가렌딜이에요?
얘 또 다 한 번 아니 아니요. 이거 케일딜이에요 방금.
아, 케일이에요? 와, 십만 뭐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어, 뭐지, 이거?
어.